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프라시아 전기의 10가지 꿀팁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정예몹 설정입니다. 이제 사냥터들의 몹을 보면은 일반 몹 같은 경우는 희귀템을 안 주고 이제 정예몹 이상부터 희귀 아이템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희귀 장비를 얻어주기 위해 이제 정예몹만 잡고 싶은 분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탐지에 이런 식으로 정예몹만 잡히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예몹만 잡고 있는데 이제 환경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전투에서 탐지를 누르시고 자동 탐지 사용 요거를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탐지 연주 출력 이거를 사용해버리면 너무 화려하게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사용 안 함으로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사용 주기는 3초로 해주시고 일단 다른 것들은 전부 다 꺼주신 다음에 이 몬스터에서 정예 몬스터 사용 누르시고 이 정예 몬스터 사용 요것만 켜놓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교전 대상도 켜놓는 게 좋아요. 그래야 저를 때리는 몬스터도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켜두시는 게 좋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정예몹만 잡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광역 공격을 통해서 1번 몹까지 때려가지고 이제 1번 몹이 저를 공격한다. 그러면 교전 대상도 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예몹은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은 마을 귀환입니다. 지금 저의 사냥터를 보시면 황금거리 여기서 사냥을 하고 있는데 마을 귀환 설정을 만약에 이 먼 곳으로 설정을 해버린다. 그럼 마을 귀환석을 사용했을 때 정말 먼 마을로 귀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황금주스 마을에서 다시 이쪽으로 귀환을 하려면은 걸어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제 마을 귀환을 주기적으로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일단 마을 귀환을 설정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포탈 표시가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귀환석을 사용해 주시면은 제가 지정했던 마을로 다시 올 수가 있죠. 여기 왼쪽 위에 요거를 누르시고 얽힘 귀환지를 누르시면은 이제 귀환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사냥터 위주로 귀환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스킬 강화입니다. 스킬은 이제 각 마을에 아퀴룬 상인이라고 이제 이렇게 누르면은 스킬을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거는 자기 직업이 아니기 때문에 구매하면 안 되고요. 이제 하얀색으로 표시된 게 자기 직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태풍의 눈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거를 구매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스킬에서 아키룬 장착 요거를 이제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고급 스킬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주 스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키룬을 구매해서 스킬을 강화해 주시면 좋아요. 의뢰 같은 경우는 희귀 장비랑 이제 부활의 징표 각종 아이템들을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의뢰는 굳이 마을로 가지 않고 각 마을을 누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각 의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희귀 장비랑 고급 장비들을 얻을 수가 있고요. 또 희귀 심연석이랑 고급 심연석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의뢰 같은 경우는 하루에 10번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 하루 10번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부활의 증표 요거를 얻을 수가 있는데 부활의 증표도 이렇게 상인한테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상인을 누르신 다음에 팔찌 강화 주문서, 목걸이 강화 주문서, 심연 링크 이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장비 강화입니다. 장비 강화 같은 경우는 강화에도 파괴가 되지 않고요. 실패 시 1단계 하락 후 강화를 그냥 못하게 됩니다. 자, 지금 제 장비 보시면은 이게 강화 실패한 아이템이거든요. 자, 지금 침식이라고 써있죠. 5강에서 6강을 도전했는데 실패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단계 아래인 4단계가 되어버렸고, 이제 침식이 되면은 강화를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침식 해제 주문서가 필요한데, 침식 해제 주문서 같은 경우는 이런 침식 해제 주문서 사용을 해가지고 침식을 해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5강짜리 장비가 있잖아요. 요거 이제 성공 확률이 40%인데 여기서 만약에 실패를 한다 그러면 침식을 해버리는데 일단 성공을 했죠. 자, 한 번 더 강화를 해볼게요. 여기서 도전하면은 자, 이렇게 실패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한 단계로 내려가 버리고 침식 상태가 되어버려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강화를 하지를 못하죠. 그래서 어쨌든 파괴 걱정은 없어서 좋다는 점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고급 장비 획득입니다. 고급 장비 획득 같은 경우는 사냥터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고요. 또는 파벌 퀘스트를 주기적으로 반복을 해가지고 고급 장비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 전기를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각종 파벌의 퀘스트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퀘스트 보상 목록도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에피소드 보기를 눌렀을 때 지금 2단계 요거를 완료하면은 이제 고급 하의를 얻을 수가 있죠. 뭐 요것뿐만 아니라 다른 에피소드도 봤을 때 이렇게 고급 장비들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각 부위 고급 장비 획득까지 퀘스트를 진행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가장 뒤쪽에 있는 퀘스트 보상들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지금 요거는 이제 벨트죠. 벨트도 1- 마지막을 보면은 이렇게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각 퀘스트의 마지막을 클리어를 하면은 이렇게 보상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 이제 각 부위별 고급 장비를 얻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퀘스트 진행입니다. 이제 메인 퀘스트 같은 경우는 일반 퀘스트랑 의뢰 같이 진행을 하는 게 좋아요. 자, 여기 오른쪽 위에 퀘스트를 누르시면은 수락 가능 일반 임무가 보이시죠? 이제 전체 맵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파란색 느낌표 표시가 이제 일반 퀘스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반 퀘스트가 메인 퀘스트랑 겹친다 그러면 메인 퀘스트랑 일반 퀘스트 같이 깨주면 좋고요. 또 아까 말했던 의뢰 같은 경우도 같이 수락을 한 다음에 일반 퀘스트, 의뢰, 메인 퀘스트 같이 진행을 해주면 좋습니다. 자, 다음은 탈 것 바로 탑승입니다. 이제 사냥터 나갈 때 이렇게 걸어서 계속 가다 보면은 탈 것 탑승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지금 걷고 있는데 탈 것을 좀 늦게 탑승을 하죠. 그냥 왼쪽 하단에 있는 Z 요거를 누르면 바로 탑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하단 탈 것 누르고 바로 탑승을 해주면 좋아요. 자, 그 다음은 캐시 상점 골드 구매입니다. 캐시 상점에 들어가신 다음에 먼저 골드 이벤트, 여기서 골드로 구매할 수 있는 상품들 구매하면 좋고요. 또 추가적으로 교환소 골드 들어가시면 무기 강화 주문서랑 방어 강화서 요거를 매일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 매일매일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또 추가적으로 일반 형상 소환 1단계 이런 것들도 구매를 할 수가 있죠. 근데 골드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요거 이제 3개 구매하는데 30만 골드가 들고 또 영웅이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희망이 없죠. 그래서 희귀를 이제 노려줘야 되는데 일단 구매를 한번 해볼게요. 자, 구매하면은 뭐 이펙트 같은 건 안 나오고 요것도 일단 3개 구매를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구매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가방이 들어오네요. 자, 그래서 6개 전부 다 까줬는데 네, 전부 다 일반만 얻었습니다. 그 다음은 NPC 쉽게 찾는 방법입니다. 맵에서 왼쪽 이거 상명 표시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NPC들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NPC 눌러서 NPC한테 이동을 해주면 좋고요. 또 월드맵을 누르신 다음에 이제 맵을 누르시고 이렇게 마을 이동을 통해서 이동을 해줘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프라시아 전기를 플레이하는데 알아두면 좋을 10가지 꿀팁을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혹시 모르는 거 있으시다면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이제 쉽게 쉽게 플레이를 해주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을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등록 링크를 누르시면은 프라시아 전기 후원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프라시아 전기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후원 등록 누르시고 이제 영상 설명란 보시면 쿠폰 톡방이 있습니다. 쿠폰 같은 경우는 크리에이터 쿠폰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지급을 해드리기 때문에 혹시나 쿠폰 신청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쿠폰 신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현재 생 무과금으로 육성하고 있는데 생 무과금으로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